한 번만 드릴게요. 네, 오늘 완도에서 행사 잘 마쳤습니다. <laughs> 이렇게. 어, 근데 여러분 저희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함께한 지 일 년이나 됐다는 게 좀 뭔가 뭉클하지 않아요? 저도 딱 일 년 될 때, 와, 작년 내가 이때는 진짜 <laughs> 어, 맨날 연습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 음, 진짜 감사합니다. 음. 아, 제가 감사하죠, 진짜. 아무튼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 음, 제가 진짜 마음 같아서 진짜 버스운전이라도 해주고 싶어요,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 진짜 그러고 싶어요, 마음은. 감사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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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디로. 저 그 콘서트 때 내려가서 선물 못 받아드려서 죄송해요. 왜냐면은 누구, 누구는 많이 받고 누구는 적게 받고 하고 또 선물 받으면은 제가 노래를 못해요. 그래서 무대 해야 되니까. 네. 죄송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가운데도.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최고예요, 진짜. 가운데서 감사합니다.